2022년 12월 15일 대림 제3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느님께서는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몸, 우리의 정신, 우리 마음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두껍고 모양 없는 나무는 자신이 감탄스러운 조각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조각가의 칼에 자신을 결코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우리 자신이 애정어린 창조주에 의해 완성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당신은 비로소 당신 자신이 어떤지에 대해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무엇을 느끼고 계십니까? 주님께 숨김없이 당신의 느낌들을 나눕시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요한의 심부름꾼들이 돌아가자 예수님께서 요한을 두고 군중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구경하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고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화려한 옷을 입고 호화롭게 사는 자들은 왕궁에 있다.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예언자보다 더 중요한 인물이다. 그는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사람이다. 보라, 네 앞에 나의 사자를 보낸다. 그가 네 앞에서 너의 길을 닦아 놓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다. 그러나 하느님의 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요한의 설교를 듣고 그에게 세례를 받은 백성은 세리들까지 포함하여 모두 하느님께서 의로우시다는 사실을 받아들였다. 그러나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지 않은 바리사이들과 율법교사들은 자기들을 위한 하느님의 뜻을 물리쳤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진정 귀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에 강하게 마음이 끌립니까? 예수님은 세례자 요한이 하느님의 가치를 귀하게 여기고 자신의 삶은 소박하게 가져간 것에 크게 감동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신을 감동시킨 일이 있었는지 예수님께 물어봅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대답을 하시는지 진심으로 귀 기울여 봅시다. 오늘 복음에서 루카 복음사가는 히브리 시 고유의 기법인 반복과 질문과 대답이라는 문학 장치를 사용합니다. 예수님의 공생활 시작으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생전에 세례자 요한은 미처 몰랐지만 지금의 우리는 하느님의 위대한 구원 경륜을 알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위한 하느님의 계획에 미약하나마 도움이 되기를 청합니다. 우리 각자가 속한 장소와 시간에서 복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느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데 1차적으로 도움이 될 것임을 믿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내가 여전히 하느님의 현존 안에 머물고 있음을 떠올리며 예수님께서 몸소 내 곁에 서거나 앉아 계심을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내 생각과 마음속에 떠오르는 무엇이든 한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예수님께 편하고 솔직하게 털어놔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